자, 팔 번은 자, 직선이 세 개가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엘원과 엘투는 그냥 고정돼 있는 직선이라고 얘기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케이스. 아니다, 이렇게 해보자. 고정돼 있지 말고, 자, 첫 번째 케이스. 자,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세 직선의 위치관계가 여기 위치관계가 있을 때, 자, 일단 첫 번째, 세 직선이 동시에 셋 다 나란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 그럼 얘는 세 개의 직선이 다 평행한 거니까 다 어떻게 되면 돼? 기울기가 어떻게 되면 돼?
같아요.
어, 기울기가 같고 y 절편이 다르면 되지. 근데 문제에서는 이런 상황을 어떻게 묘사해 주냐면요. 조금 어렵게 나오면은, 자, 좌표 평면이 몇 개 있어 지금? X축 Y축 필요 없지? 여기에 아주 무한한 평면이 있어. 그거를 이 직선과 이 직선과 이 직선이 계속 무한히 양쪽으로 뻗어나가고 있는 거야. 그럼 좌표 평면을 몇 개 영역으로 나눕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얘는 좌표 평면을 몇 개로 나눈다라고 얘기를 해주면요. 네 개로 나눠준다라는 얘기로 바뀌어서 나와. 이런 케이스에 대해서는. 근데 이런 경우 말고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런 케이스들 있지. 직선이 있는데 직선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자, 두 점이 교차해서 만나. 교차해서 만나는데 나머지 한 직선이 이 아이랑 평행한 경우가 있습니다.
여섯,
자, 이러면은 좌표 평면이 몇 개로 나눠져?
여섯 개.
여섯 개로 나눠지지. 좌표 평면이 여섯 개로 나눠지고요. 이 말을 어떻게도 얘기할 수 있냐면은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못한다 라는 말로 바뀌어서 얘기가 됩니다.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다. 근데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 케이스가 얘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뭐도 있냐면은 이런 경우도 있어. 자, 얘는 두 가지가 똑같은데 이렇게 되는 경우. 얘는 어떤 경우지? 세 직선이 전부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한 번
그럼 이때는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똑같이 여섯 개를 만들지. 좌표 평면을 여섯 개 부분으로 나누지. 이때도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다라는 조건으로 나와. 그래서 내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이런 거 배웠었잖아. 세 직선이 있을 때 삼각형을 이루지 못한다 라는 얘기가 무슨 뜻이었었어? 두 직선이 평행하다. 또는 세 직선이 한 점을 지난다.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문제를 풀었었지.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 노란색 직선이 얘랑 얘랑 평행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평행할 수도 있지. 이 노란색이 움직이는 직선이라고 했을 때 기울기가 고정이 안 되어 있다면은. 그쵸? 근데 또 이런 경우가 있어.
만약에 세 직선이 운이 좋게 기울기가 셋 다 달라갖고 이렇게 삼각형을 이뤄. 삼각형을 이루면은 몇 개의 사분면으로 나누냐? 즉 좌표 평면을 몇 개로 나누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얘는 삼각형을 이루면요, 좌표 평면을 일곱 개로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언제일 때? 삼각형을 이룰 때. 삼각형을 이룰 때. 자, 근데 위치 관계가 또 이렇게 나올 수 있어. 만약에 이런 경우는 되게 드물긴 한데 두 개의 직선이 있는데 두 개의 직선이 일치하고 나머지 하나가 이렇게 있어. 만나는 거야. 그럼 두 개의 직선이 일치하는 경우에 대해서 이렇게 교체하면 몇 개의 사분면으로 나눠져?
예.
하나, 둘, 셋, 넷. 네 개로 나눠지지. 근데 일치하는 경우가 이런 경우도 있죠. 이렇게 돼 있고 걔가 평행할 때 이렇게 평행한 경우도 있겠지. 그러니까 두 개가 일치해. 이렇게 두 개가 일치한 거야. 그럼 몇 개의 사분면, 그러니까 사분, 평, 그냥 미안해. 좌표 평면이 몇 개로 나눠지죠? 세 개로 나눠지지. 그러니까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나눠지는 게 다른데 봐봐. 좌표 평면이 네 개가 나눠지는 경우는 얘네 두 가지가 있는 거 보입니까? 일치하는 경우도 생각을 해줘야 돼. 일치할 수도 있고 아니면 세 직선이 동시에 다 평행할 수도 있고. 저거는 문제에 나와 있는 직선의 형태를 봐야 돼. 평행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으면은 저것도 고려를 해줘야 되고, 일치할 수 없는 상황인지 일치할 수 있는 상황인지도 고려를 해줘야 돼. 뭐일 때? 문제 조건이 네 개일 때. 좌표 평면이 네 개로 분할될 때는 케이스가 이렇게 네, 두 가지가 있어요. 여섯 개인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 일곱 개인 경우는 뭐밖에 없어? 한 가지밖에 없어 얘들아. 언제? 세 직선이 한 점에서 안 만나고 기울기도 셋 다 다를 때. 그쵸? 이 개수들이 특징이 정해져 있다고. 여섯 개, 네 개, 그 다음에 세 개. 다섯 개는 나올 수 없겠지. 다섯 개도 나올 수 있나 얘들아? 다섯 개는 못 만들겠지. 그치? 다섯 개는 못 만들지. 일단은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은 네 개로 나눠지는데 다섯 개로 나누려면은 하나를 더 그었을 때 다섯 개로 나눠줄 수 있겠어? 음, 다섯 개가 될 수 있는 경우는 나올 수가 없겠네요. 나올 수 있나? 좌표 평면을 다섯 개의 영역으로 나눌 수 있는 경우가 나올 수가 있나? 나올 수 있어요?
이차 함수는
나올 수가 있나 이게?
자, 이차 함수, 이차 함수까지는
직선 세 개를 갖고 나올 수 있는 경우는 네, 없네요.
없어요.
이게 끝이네. 모든 경우의 수가.
이차 함수 같다는 할 수 있는데.
이게 경우가 끝이네요.
자, 그럼 문제 봤을 때 거기에서 뭐 하라 그랬니? 좌표 평면이 네 부분으로 나눠진다. 그럼 얘 아니면은 얘지? 얘. 그치? 그럼 문제 보니까 직선이 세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어. 엘원이 ax 플러스 y 더하기 일은 영이라고 나와 있고 엘투라는 직선을 내가 할당했을 때 x 플러스 by 더하기 삼이 영이라고 나와 있고, 자, 세 번째.
선생님, 그, 마, 그 직선이 절대값 해가지고 하면은 어떻게
예. 그거는 절대값으로 나오면은 이제 안 돼요.
아, 그렇 그거 달라 하면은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일반적인 형태로만 나와 있어요. 이게 절대값 나오면은 그건 또 양상이 바뀌어. 그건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서 그렇게 풀라 그러면은 안 돼요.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나오면은 나도 못 풀어. 너무 많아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은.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을 때 네 개의 평면으로 지금 나눠진다라는 거잖아. 그쵸? 근데 얘는 고정이 되어 있네 이미. 얘는 고정이 되어 있네. 그리고 얘도 계수가 지금 일로 나와 있고 얘도 계수가 일로 나와 있어. 그럼 잘 봐. 일치할 수 있는 경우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세 개 중에 두 개 집었을 때? 이미 계수가 하나는 정해져, 있- 하나만 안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엘쓰리가 계수가 지금 셋 다 정해져 있으면은 얘는 정해진 직선이잖아. 일치가 될 수 있는 경우는 나올 수가 없어. 애당초. 왜? 얘 이분의 일이지. 얘 계수 비교하면 오분의 삼이지. 이미 상수항의 비와 x의 비가 달라. 그 다음에 이렇게 설정했을 때 오분의 일이고 일분의 일이지. 일치하는 경우는 절대 나올 수가 없어. 어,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두 개가 일치하면 되지 않아요? 글쎄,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있을까? 일분의 a랑 b분의 일이 삼분의 일이 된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게 나오는 b값이 있습니까? a가 삼분의 일이 되고 b가 얼마가 되죠? 삼이 돼요. 이러면은 이렇게 되면 답이 될 수가 있을까 얘들아? 이렇게 일치하는 경우가 나올 수가 있습니까? 이게 나올 수가 있을까 얘들아? 얘도 일단 고려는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음.
일단 문제는 뭐냐면은 이 경우밖에 안 나와. 이 경우. 세 개의 직선이 전부 다 평행할 때. 이 경우거든? 그러면은 얘랑 얘랑 일단은 평행한 경우 생각해주면 되니까 A 값이 얼마가 나와? 하나는 이가 나오고 얘네 두 개가 평행한 경우를 생각을 해주면은 B 값이 얼마가 나오죠? 이분의 일 나옵니까? 그럼 이렇게 일단 답이 두 개를 더하니까 이분의 오가 되는 게 나오거든? 그쵸? A랑 B를 더하고 있으니까 그럼 얘는 나올 수가 있을까 얘들아? 얘는 안 될까? 이렇게 되면 안 되나? 이렇게 두 개가 일치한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 않아? 아, 문제 조건이 있네요. 뭐라고 나와 있지? 답도 이게 가능은 하네.
서로 다른 세계.
어, 이런 경우도 가능은 해.
서로 다른 세직선,
근데 문제 조건에 애당초 처음부터 그래, 너는 이 경우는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서로 다른 세직선,
서로 다른
세직선.
세 직선이라는 말이 있네요. 서로 다른 세 직선. 그럼 내가 만약에 저 조건 싹 빼잖아. 요거 한 줄 지우잖아. 그래도 너네는 요것만 생각할 거 그러면은 이분의 오만 생각할 거야. 서로 다른 세 직선 빼고 세 직선이 있다. 좌표 평면이 몇 개로 나눠진다? 네 개로 나눠질 때 A랑 B 값의 모든 합을 구하라 그러면은 분명히 이분의 오 하나만 나오겠지. 그치? 모든 A 값의 합과 모든 B 값의 합을 각각 구해서 그 합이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은 얘도 있어야 되겠지. 맞아요? 그래서 이 조건도 고려를 해줘야 되는 게 맞아 원래는. 근데 문제 조건에서 서로 다른 세 직선이라는 말이 있어. 서로 다른 세 직선이라는 거는 일치하는 경우는 고려하지 말라는 거야. 근데 저 조건이 빠지잖아. 일치하는 경우도 고려를 해줘야 돼, 문제를 풀 때. 그러면은 저 조건 때문에 완전 저기 뭐냐, 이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실수로 빠뜨릴 가능성이 있겠지. 왜? 너네는 요런 유형의 문제를 풀었으니까 아 그래, 그러면은 너네 머릿속에 임팩트가 가장 컸던 거는 이것만 고려를 할 거라고. 이것만. 네 개로 나눠져? 평행하고 평행하고 평행하면 되겠네. 근데 이거를 고려를 못 하겠네요. 그러니까 네 개로 나눠지는 상황이 되게 특수한 거야 얘들아. 다른 경우보다도 생각하는 게 조금 빠뜨릴 수가 있어. 이런 경우 일치하는 경우도 고려를 해줘야 되는데 얘는 서로 다른 세 직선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얘는 고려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그 조심해줘야 된다고 문제 풀 때. 됐어요? 오케이. 자, 넘어가도록 하죠. 자, 그럼 구 번 문제 할 수 있겠어? 여섯 개로 나눠진대. 여섯 개. 어떤 케이스야? 얘네 두 개네. 그쵸? 무슨 문제야 그러면은? 중학교 이 학년 문제야 그냥. 여섯 개로 나눠지는 경우는 얘랑 얘를 두 가지밖에 없잖아. 그치? 그럼 내가 안 해줘도 되겠죠? 이십육, 그냥 구 번은. 안 해줘도 되지? 그건 니네가 직접 해보세요. 거기 보면은 직선이 두 개가 이미 정해져 있어. 앞에 나와 있는 엘원과 엘투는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이미 한 점에서 만나. 근데 맨 뒤에 있는 직선의 기울기가 정해져 있지 않지? 그치? 평행한 경우, 각각 평행한 경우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올 거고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이렇게 평행한 경우, 이렇게 평행한 거. 그러니까 빨간색, 노란색이 될 수 있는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세 직선이 한 교점을 지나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줘야 되니까 값이 세 가지가 나오겠네요. 그 문제를 좌표 평면이 여섯 개로 나눠진다라고 이렇게 조건을 고등학교 때부터 바꿔서 얘기를 한 거야. 친절하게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다. 삼각형 갖고 얘기를 안 해. 학교 선생님들이 이제부터는. 됐죠? 자, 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중요한 문제네요. 십 번 문제는.